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신명기 십칠 장 말씀입니다. 한 나라의 왕이라는 자리는 어, 그 나라의 모든 권력이 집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한 힘을 갖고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고대로부터 그 왕을 차지하기 위해서 반란과 역모가 수시로 일어남을 우리는 역사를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가족끼리 서로 죽이는 일도, 그 왕을 차지하기 위해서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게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왕의 입장에서는 본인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항상 경계를 해야 하고 긴장을 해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자신이 신의 아들이라고 말하면서 스스로를 추앙하는, 그래서 어, 신의 보호를 받고 있는 존재라고 백성들을 속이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죠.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왕을 세우고 왕의 제도를 운영하라고 허락하였을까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으세요. 하지만 하나님은 어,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왕을 세우려 한다면 이러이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본문이 나와요. 오늘 그 말씀을 좀 볼게요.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그 인간들을 에덴에서 살게 허락하였습니다. 에덴에서 아담은 하나님께 권한을 받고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의 이름을 부여하고 또한 그 에덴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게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부여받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에드, 어, 아담에게 아담아, 네가 이제부터 에덴의 왕이다라고 하신 적이 없으세요. 또 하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출애굽시켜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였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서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힘을 허락하셨는데요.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을 정복한 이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왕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다스리게 해라라고 말씀한 적이 없으세요. 왜요? 하나님 자체가 왕이시기 때문에, 창조주이시며 다스리는 임금이시기 때문에 아담이 에덴에서 아무리 이름을 짓고 생육하고 번성한다라는 명령을 받더라도 모든 권한이 그에게 주어진 것 뿐이지 근본적인 다스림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땅에 있는 일곱 족속을 다 몰아내고 정복한다 할지라도 근본적인 다스림은 하나님께 있는 것이고 권한만 부여받은 모습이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그런 백성의 자세를 하나님은 늘 갖추기를 원하고 계셨던 것이죠.
하나님은 가나안에 하나님이 임금이신 나라를 만들어서 만방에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하나님의 의도와는 다른 길로 가는 것이 항상 인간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어, 모든 것을 정복한 이후에 이제 나라를 만들고 살아가면서부터 중요한 것은 다른 나라와 이스라엘 본인 나라를 비교할 것입니다. 그런데 가장 큰 차이점을 발견할 거예요. 그건 뭐예요? 바로 왕이요. 다른 나라에는 임금이 있고 왕이 있어서 통치하고 다스리는데 본인은 이스라엘은 나라가 없, 어, 왕이 없기 때문에 혹여나 왕이 없음에 나라가 힘을 잃을까, 왕이 없음에 다른 나라가 쳐들어오면 어떡할까 많은 고민을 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들의 걱정을 미리 아시고 오늘 본문에서 어, 그런 걱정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럼에도 만약에 너희가 왕을 세운다면 이란 조건을 붙여, 붙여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모습이 나와요. 십사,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우겠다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아멘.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은 어, 왕의 제도를 허락하지 않았지만 너희가 타국과 비교해서 왕이 필요함을 걱-, 느끼고 왕을 세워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을 때는 하나님이 세운 왕으로 세워야 한다라고 조건부를 다셨습니다. 너희가 선출하여서 보기 좋은 힘이 있는 능력이 있는 것 같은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을 것 같은 사람이 아니라 내가 세우는 나라, 내가 세우는 임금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통치할 거야라고 명령하시는 것이었죠. 하지만 우리가 방금 읽은 십오 절 맨 마지막에 하나님이 조건부를 하나 더 붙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타국인은 왕으로 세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그가 개종하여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있는 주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의 근본은 여호와의 신앙, 하나님의 신앙이 아니었기 때문에 혹여나 그들이, 어, 타국인이 왕이 됐을 경우 다른 마음을 품고 이스라엘 전체가 우상숭배할 수 있는 가능성이 일 퍼센트도 있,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마음, 그 모습 갖지 않도록 타국민을 왕으로 섬기는 일은, 아, 왕으로 세운 일은 없도록 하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한 번 말씀하세요. 내가 세우는 그 사람이 왕이 될 것이고 타국민 안 된다. 그리고 왕이 된 사람에게는 세 가지 하지 말아야 할 것과 한 가지 꼭 해야 할 것이 있다라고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세 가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병마를 많이 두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왕이 세워졌으면 그 왕이 권력을 위하여서 군과 말을 많이 세워놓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왕의 힘은 군사력인 거예요. 한 나라의 힘은 군사력이 튼튼해야지 나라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것인데, 하나님은 갑자기 왕이 있을 경우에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좀 엉뚱한 명령을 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이스라엘 땅을 지키는 것은 병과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너희를 보호하고 지키시는 하나님이라고. 혹여나 병과 말이 많으면은 왕이 하나님보다 병사를, 말을, 군사력을 많이 의지할까봐 하나님은 그런 마음도 갖지 않도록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의지하는 마음, 의지하는 왕이 되고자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하시는 것입니다. 단순해요. 나를 의지하라. 왕은 왕의 위치에 올라와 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왕, 하나님을 의지하는 임금이 되라라고, 그래서 병마 많이 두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왕이 될 사람에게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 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내를 많이 두어서 마음 뺏기지 말라 하십니다. 무슨 말이에요? 어, 아내를 많이 옆에 놓으면은요, 마음도 뺏기고 뜻도 뺏기고 생각도 뺏긴다는 것이죠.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많은 여인들의 말에 휘둘려서 자신의 생각을 다 잃어버린 채 아내들의 말에 미혹되어 단, 다른 길로 갈까봐 염려되어 하나님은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 어떤 것을 하지 말래요? 은과 금을 많이 쌓지 말라 하십니다. 십칠 절 후반부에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 하세요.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쌓이면 더 쌓아놓고 싶고 더 갖고 싶고 창고를 더 짓고 싶어 하는 것이 인간의 마음입니다. 그러다 보면 은, 금을 주는 사람에게 내 마음 빼앗기고 생각 빼앗기죠. 그러다 보면 정말 공정해야 될 임금이 마음을 빼앗기면 공정하지 못하게 되었고, 공정하지 못한 왕의 마음 때문에 그 피해는 다 백성이 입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왕이 은금을 많이 쌓아두지 않고 은금을 사랑하지 않도록 경계를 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 모습 보면서 왕이 참 좋은 자리만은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은 왕의 모습을 허락하지만 금하시는 게 참 많잖아요. 병마 많이 두지 마, 아내 많이 두지 마, 은금 많이 쌓아놓지 마. 세상의 왕과는 확실히 구별된 다른 모습의 왕을 하나님은 허락하신 것이었습니다. 또한 반면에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왕이라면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세요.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그, 어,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왕이 된 사람에게 명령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꼭 해야 할 것이 바로 율법책을 옆에 두라는 것입니다. 두고 읽어서 하나님 마음을 알아라. 알았으면 행하여서 하나님의 기쁨된 왕이 되어라라고 하시는 것이죠. 왕이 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의 마음대로, 너의 생각대로, 너, 네 속에는 옳은 대로 움직이는 왕 아니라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왕. 이 말에 가장 부합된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다윗입니다. 다윗은 임금된 이후에 수많은 전쟁을 치렀지만 그때마다 주 앞에 묻기를 꺼려하지 않았어요. 솔직히 임금이 출정을 선포하고 사기를 앞세우기 위해서 맨 앞에 서는 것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 잠깐만 있어봐. 주님께 물어보고 올게. 하나님이 하라 하시면 우리는 하는 거야. 잠깐만 있어봐. 주님이 안 된다 하면은 안 되는 거야. 라고 왕의 임금이 모습을 보이면요, 참 폼이 없어요. 멋이 없어요. 근데 다윗은 항상 물었어요. 묻고 답을 얻고 답을 얻은 만큼 행하였고, 그래서 다윗의 인생 가운데 항상 전쟁에서 백전백승의 모습을 갖고 이스라엘이 가장 강한 나라가 되었던 것이죠. 당시에. 하나님이 진정을 원하시는 모습은 이런 모습이에요. 임금 되고 싶다면 임금 되어라. 하지만 너 위에 진짜 임금이 누구인지, 너의 다스림을 갖고 있는 통치권이 있는 존재가 누구인지 분명히 알아야 한다. 다윗처럼 그 통치권이 하나님의 있음을 알고 말씀을 옆에 두고 읽고 주의 마음을 알아서 행하는 순종의 왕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말씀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도 다 왕 되고 싶어 하잖아요. 왕이 별건가요? 더 많이 올라가고 싶고, 더 많이 누리고 싶고, 더 많이 다스리고 싶은 모습. 다스림 받는 것보다 다스리는 거 좋아하고 내가 누구한테 꾸임, 꾸는 것보다 꾸어주는 걸 더 좋아하는 모습, 여유 있고 많고 힘이 있는 것, 다 왕의 모습이잖, 왕의 모습이잖아요. 다 이런 모습 바라고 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삶에서 다 왕의 모습, 왕의 위치까지 올라가십시오. 공동체 안에서 더 많이 누리시고 더 많이 얻고 더 많이 이루십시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럼에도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진정한 임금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내가 더 많이 갖고 싶어도 하나님이 그만 하면 그만 설 수 있는 왕, 더 많이 올라오고 싶어도 내려와 하면 내려올 수 있는 순종의 왕, 그런 모습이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안 쓰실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주 앞에 순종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믿음으로 무장할 수 있도록 잘 훈련하여 있는 자리에서 왕과 같은 모습의 영혼이 되어 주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왕 아닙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수행할 수 있는 순종의 왕이에요. 우리가 그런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바라시는 영혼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주의 이름을 높이 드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순종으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각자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땀 흘린 것만큼 소득이 있도록 우리의 시간들을 허락하소서. 하지만 과정 가운데 내가 최고라고 하는 오만함 다 버려버리고 언제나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게 허락하소서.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면 설 수 있는 순종의 영혼이 원하오니 우리의 십 년 가운데 믿음 안에서 좋은 군사 되도록 우리의 삶을 주장하소서. 오늘 하루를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